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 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날 저물도록 몰랐네.
교사가 하시던 말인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겠죠? 아, 모르니까 틀려도 돼요. 아니, 틀려야 돼요. 그래야 가르칠 게 있지.
교사가 말씀하시는 게 이제 틀린 것은 잘못이 아니다, 부끄러운 게 아니다, 틀려봐야 한다, 그런 의미고, 저는 틀린 것이 오히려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저질러봐는 저에게 필요한 문장인데 일단 시도해야 뭐 어떻게든 하겠죠. 그리고 뭐, <laughs> 뭐 실패하더라도 그게 과정이라 생각하면 나중에 제가 성장할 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대신 이 수료증 안에 한 구절 한 구절은 학생들과 교사들이 다 마음을 담아서 시를 썼고요. 그 시를 수료증으로 바꾼 겁니다. 그 선생님들이 읽어 주실 거고요. 부모님들이 직접 나오셔서 수료증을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료증 뒷면에는 각자 학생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쓴 시가 있습니다. 네, 수료증은 부모님이 전달해 주시고 그 답으로 학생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시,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을 담아서 쓴 시를 일종의 다 대답의 형식으로 전달하도록 할 것이고, 그리고 그냥 메시지만 보내드렸는데 부모님들 준비해 오셨죠? <laughs> <laughs> 어, 교사들의 말, 학생들의 말, 그리고 부모님들의 말을 다 섞어서 어, 수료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수료증은 공식적으로 아무 힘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우리끼리, 우리끼리 마음과 마음을 보태서 기뻐하고 뿌듯해하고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수료증 수여 순서는 그냥 우리 학교가 잘 모르시겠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이 거리에서 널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너일까봐 자꾸 돌아보게 돼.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꼭 만날 거야. 지금 이 노래처럼 날 사랑하는 네 맘도 같을 테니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운명처럼 아니면 우연처럼 우리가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만날 수 있다면 너에게 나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널 다시는 놓치지 않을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다른 사람 나도 여기 점프를 올라갈 거야 조위 절대로 왼쪽 찾아보기 기지개를 폈다. 정신을 차려보니 없었던 나의 매일 이랬으면 해 뜨고 해 지고 해 진 나의 신발
난 아무것도 자신
많이 헤쳐먹어준 내 친구들은 아직 아파. 해 뜨고 해 지고 해 진 나의 신발.
잘 할지 모르겠지만 해보도록.
나서 해야 될 과제는 나만의 가치를 찾아서 학교를 잘 적응해 나가고 포기하지 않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다음으로 마음짓기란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배디요.
그리운 이름 하나 부르며 내 마음 어느새 그리운 시간들이 흐르는 꿈길을 걷는다. 기쁘며 공기 속에 사라진 사람들의 지워진 이야기들을 싣고 달리는 기차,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걸까. 날 울리는 사람들의 백년의 시간들은 실제했던 역사임을, 소설 속의 이야기가 아님을 기억해줘, 기억해줘. 그들의 이야기는 나의 과거야. 그들의 소리가 들려 또 다른 시선이 필요해. 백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기차 여행이 필요해. 같은 시대를 살아가지만 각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까? 그들의 목소리가 들려 또 다른 시선이 필요해. 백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기차 여행이 필요해. 그들의 목소리가 들려 또 다른 용기가 필요해. 백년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나의 기차는 시작이야. 그리운 이름 하나 부르면 내 마음 어느새 그리운 시간들이 흐르는 꿈길을 걷는다. Song for the broken hearted. No silent way for the bad departed. Yeah, I'm gonna be just a face in the crowd. You're gonna hear my voice when I shout it out loud. It's my life, it's now or never. I ain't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Ricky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This is for the one who stood their ground. For Tommy and Jean, who never back down. Tomorrow's getting harder, make no mistake. Luck and even lucky, gotta make it your break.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I'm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s like an open highway. Like Ricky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Cause it's my life. Better stand tall when they're calling you out. Don't bend, don't break, baby, don't back down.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Cause I'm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Ricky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I'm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Ricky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at I'm alive. 'Cause it's my life.